지금부터는 진짜 기대하셔도 돼요. 정말 고수밖에 안 남았어요. 하지만 팔 강전도 이선승제이기 때문에 <laughs> 진짜 안타깝게 지는 상황이 많이 날 것 같은데, 도도아니, 아, 아 이분은 초대하는 게 아니죠. 도도아니님 죄송합니다. 팔 강전 결승전만 삼선승제입니다. 이선입니다. 사선이랑 삼, 사위전도 다 이선인데 결승만 삼선. 자, 아직, 아이고, 뭐라고요? 김, 비닐님이 뭐라고 보내셨어요? 이제 럭셔리 마리드 하신다고요? 하시는 게 좋을 텐데. 네. 럭셔리 마리드 역시 아니 뭐예요? 이렇게 하는 거 됩니다. 일단 이 대진표 짤 때는 말하지 마세요. 대진표 짤 때 진짜 바쁘기 때문에. 루카스 육 원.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비닐님 대신 아이디를 바꾸신대요. 자, 바꿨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그러면 아직 영 대 영이죠. 오케이. 오, 투명 무부선인데 제 눈에 보입니다. 자, 여기 쏘면, 오. 근데 지금 상황은 홍사님이 더 불리하죠. 탱크가 빠졌으니까. 자, 투명물 폭탄으로 과연? 오, 슬라이딩 자유자재로. 하지만 여기 자리가 진짜 안 좋아요. 근데, 오, 그걸 잡았어요. 사람들이 제일 좋은 자리가 여기래요, 여기. 여기, 여기가 진짜 좋은 자리라고 하는데. 자, 스피드, 스피드 안 먹나요? 스피드 안 드시네. 저라면 먹었습니다. 저, 저 계속 맞고, 아, 던지기, 이분 방심했죠. 백나님 일 승.
주제 가능합니다. 와, 오늘 네 시간 했어. 갑시다. 네, 바, 바꾸, 바꿨어요. 대진표. 대진표 체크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탱크 빠지, 오, 넘어왔어요. 그걸 넘어왔습니다. 하지만 백나님이 아직 네 개 각이었는데, 와, 이분 허공, 허공에다, 아, 이거는 노무죠. 이분이 자폭을 했으니까. 수고요. 백나님이 그러면 이제 사 강전, 사 강전 첫 진출자 나왔습니다. 백난 이분. 오, 이분 제 토너먼트 땐 거의 토너먼트 때 안 나오신 분이라서 몰랐는데 진짜 잘하시는 분이네요. 아이고. 자, 그 다음은 누구죠? 그 다음은 이제 도도환이 해롱의 놈. 백나님이 이겼어요. 도도환이. 안녕하세요. 자, 팔 강전. 이제 진짜 잘하는 분들만 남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 우승 후보예요. 팔 강전까지 올라왔으면은. 자, 아, 이거 탱크 빠졌고요. 이거 정식 규칙 했더라면은 무승부거든요. 사십 초 안에 이렇게 죽어가지고 무승부거나 탱크 먹게 해줬어야 되는데 규칙이 좀 다르기 때문에. 자, 서로 이제 노탱이 됐습니다. 와우, 도도님 역시 우승 후보를 꺾고 올라오신 분답게 와, 진짜 침착하게 잘하고 있죠, 이분.
이번에 진짜 자리, 위치 선정이 정말 좋아요. 와, 도도님 일승. 이분이 아까 우승 후보 제가 계대 그분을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일 대 영이 됐습니다. 이분 진짜 다크호스예요. 다크호스. 잘합니다. 아니, 아, 왜 이거 자꾸 뜨냐? 오케이, 이만 원. 내가 나갔으면 일 등 하게 돼. 그건 몰라요. 이선승제라서 진짜 잘하는 사람이 와도, 근데 정말 진짜 잘하는 사람이 오면은 진짜 우승을 연속으로 하더라고요. 이게 이선이라서 진짜 변수가 많거든요. 예전에 동신? 그분이 나왔는데 그냥 우승했습니다. 그냥. 근데 결승전 때는 그분도 좀 힘들었어요. 진짜 잘하는 분 한 분 더 있어가지고 삼 대 이인가? 거기까지 갔는데 결국 이분 잘해요. 처추. 여가, 여가 다음에 나오실 분이 있는데 그분 정말 잘합니다. 자, 해롱님이 이제 좀 더 유리하죠. 아, 무승부. 여러분 지금 매니저 있습니다. 싸우시면 안 돼요. 아, 이거 또 탱크가 먼저 빠졌는데 아, 와, 도도님이 진짜 저, 저분은 운이라고 하시는데 <laughs> 진짜, 진짜 잘하는 분들 다 꺾고 지금 올라오고, 오가, 올라오고 있어요. 저분, 도도님, 저분. 와, 이렇게 되면은 이제 도도님이 사 강전 진출 두 번째 이제 나왔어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처추님, 이분 잘합니다. 우승 후보. 이게 우승 후, 우후라, 우후가 우승 후보란 뜻인데 잘하는 분들 제가 직접 이렇게 붙여드린 거예요. 우승 후보라고. 그러니까 기-, 진짜 잘한다는 뜻이에요. 결론은. 컬찬 이분도 잘합니다. 여분도 진짜 막 정말 잘하는 분들이 이기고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오셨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이선입니다. 오케이, 갑시다. 이선 승제예요. 이번에 정말 잘하는데 변수가 많아요. 이선이라서, 이선이라서 아까도 일 대 영까지 갔거든요. 이분도 두 번 실수하면 골로 가기 때문에 이거 진짜 집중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실수를 안 해야 돼요. 나 사십 초 무도 없기 때문에 초반에 실수했다고 어, 저거 부엉, 거북이를 먹으면 이거 뭐야, 아, 저거 <laughs> 거북이 대 탱크로 나오는 그런 렉입니다. 저건. 하지만 탱크 빠졌어요. 저 거북이로 나오지만 탱크예요. 탱크. 아, 너무 무리했죠. 너무 스피드가 빨랐는데 자신있게 이렇게 걸치기를 하려다가 살짝 실수했습니다. 근데 이거 맞았으면은 몰랐는데 하여튼 일단 첫수님 에이스 침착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분은.
서로 탱크 탔고요. 이렇게 잘하는 분들은 먼저 이렇게 길을 뚫으시네요. 오, 이렇게 일자를 못하게 벽을 쳐가지고 막습니다. 아, 무승부. 아직 일 대 영. 이거 서로 동시에 죽으면은 무승부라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방금 판은 무승부. 자, 서로 탱크 탔고요. 둘 다 스프링을 먹은 것 같거든요. 둘 다 스프링을 먹은 것 같고, 처추님이 이거 바늘 먹었습니다. 이거 처추님이 먼저 탱크가 빠진다면은 좀 불리해지는 상황이 나와요. 바늘이라서 목숨이 불어났다고 해도, 아, 이러면은 바늘이 좋죠. 서로 노탱이면은 바늘이 좋아요. 하지만 한쪽에 탱크가 있으면은 바늘 먹은 쪽이 불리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분 넘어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분 바늘까지 있거든요. 아, 와. 자, 와, 깔끔하게 사 강전 진출하셨습니다. 처추 이분 우승 후보죠. 저 정도면 정말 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 강전, 팔 강전 마지막 경기 사 경기 에스에스피에이님 대 육원님. 어, 이거 와, 칵사님 십 년이 가도 노래 살 <laughs> 감사합니다. 별풍선 열 개. 지금 거의 우승 후보 일 순위가 처추님이고 이분도 정말 잘해요. 육원 이분 아까 다오 하시던 분, 다오 하시다가 팔 강전 오니까 다오로는 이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럭셔리 아이디로 바꿔서 왔어요.
럭셔리 마리드랑 기캐 기본 캐릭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그 아이디는 아까 데스티니 비닐? 그분 아이, 그 아이디는 이제 럭셔리 마이드가 없어가지고 아이디를 바꾼 거예요. 이런 건 인정해드립니다, 제가. 근데 갔다 오면 해드릴게요. 평타 안됩니다. 아, 이거 자, 에스에스비님이 먼저 탱크가 빠져가지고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상대 탱크를 뺐기 때문에 이제 비슷비슷해졌어요. 서로 안 넘어가는 걸로 봐서는 제가 특수 아이템을 제대로 못 봤는데 한쪽이 바늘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두 개 다 스프링인데 넘어오기가 좀 그런 상황이거나. 자, 여기다 폭탄 놨으면은 혹시 몰랐는데 폭탄 개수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자, 에스에스비님이 그래도 진짜 잘하고 있죠. 상대방을 딱 계속 각을 노리면서 어, 바늘 빠졌어요. 이분도 안 넘어가는 걸로 봐서는 이분도 바늘인 것 같은데 이분이 바늘이라면은 비에님이 더 유리하죠. 어, 이분 노탱전 진짜 잘합니다. 와, 결국 잡았어. <laughs> 야, 노탱 먼저 탱크가 빠졌는데 야, 결국 이겼어요. 아주 칼같은 걸치기로 일 대 영. 이렇게 되면 이분이 좀 급해지죠.
네, 이제 팔 강전이라서 정말 잘해요, 사람들. 사 강전은 더 잘해집니다. 진짜 잘하는 사람밖에 안 남았어요, 정말. 자, 아, 서로 탱크 빠졌죠. 무승부? 오케이. 일 대 영. 오, 일자로. 자, 일자 이거 한 칸 차이로 살았죠. 서로 지금 비에님이 자리가 더 안 좋아요. 자, 자리가 더 안 좋다 했는데 일자, 오, 그래도 막았어요, 이분이. 비에님이 여기 일자 이거 한꺼번에 터졌으면은 비에님이 죽, 죽었는데, 어, 허공 했으면 네 킬이었는데 네 킬을 못했습니다. 아, 야, 이분 진짜 갈수록 잘해지는데? 비엔 저분 안 죽어요, 일단. 자, 팔 강전도 끝났습니다. 이제 네 명밖에 안 남았어요. 육십 명 중에서 <laughs> 사 강 대진표도 올릴까요, 여러분? 사 강 대진표 아니다. 여러분, 여, 여기 방송으로 봐주세요. 시간이 걸리니까 바로 사 강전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전 이제 저도